아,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좋은
좋은 일! 빙고! 딩동댕!
아멘.
예. 자, 감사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좋은 일이 일어나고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예.
아멘.
어, 잘 아시겠지만은 저희 이제, 어, 장인 어른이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 요양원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이게 생활을, 어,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저희 집에 모시고 가서, 어, 이제 교회 사택에서 같이 살게, 어, 됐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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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이제 치매가 좀 심하셔가지고, 어, 저한테 형님이라고 가끔 불러요. 그러면 저희들이 배꼽 잡고 웃습니다. 저번에도 저한테 형님 형님 그러더라고요. <laughs> 어, 그런데 이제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 좀 더 지났습니다. 아, 정말 우리, 어, 장인 어른이시고 그리고 이제 사모님 입장에서는 이제 친아빠지 않습니까? 근데 사랑으로 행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어, 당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시에 있는 이제 교회들, 예, 고린도 교회에 이 고린도 전서를 써서 보냈는데요. 그 마지막 십육 장 마지막 부분, 첫 부분에 이 말씀이 나와요. 그러면 사랑으로 모든 일을, 너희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은 그 당시 고린도 교회는 막 사랑이 넘쳤을까요? 아니면은 서로 비방하고 욕하고 공격하고 심지어는
사랑으로 넘칩니다.
예, 막 그 제 송사도 하고 재판도 하고 그랬겠습니까? 예, 그런 부분도 있었지만 또 상대적으로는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공고하고, 어, 있습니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그래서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제가 우리, 어, 장인어른이랑 같이 살면서 사랑으로 행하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밥 먹는 거, 배변, 기저귀 가는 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졌고, 그 다음에, 에, 그다음에 챙기고 신경 쓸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제가, 아, 요양원에서 섬기시는 분들 참 위대하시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저희 친누님도 저희, 에, 시어머니를 이 년, 저희 친정어머니를 육 년간 모셨거든요. 그런데 그 마음을 제가 온전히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저희 누님은 집사님인데. 일단은 같이 이제 살아보니까는, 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사랑이 얼마나 필요한지, 그리고 내 안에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사랑이, 에, 부족한지를 알겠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러면서 사실 오늘 말씀은 저, 어, 저가 이제 되돌아보고 다시 한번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말씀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데요. 우리를 통해서 여과 없이 이 사랑이 그대로 전달돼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 어떤 사랑입니까? 무조건적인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아무 따리지, 따지도 않고요. 가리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 이것을 통해서 그러니까는 내가 힘들고 어렵고 사랑을 이렇게 행하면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랑을 조금 조금씩 이제 알아간다는 생각이 어, 들더라고요. 음. 그 뭐 지금 다 이제 그 밭에나 들에나 고구마 캐고 그 다음에 뭐 벼도 거두는 그런 어, 그 시기거든요. 그러면은 아, 심었기 때문에 이제 좋은 열매를 맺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사랑도 심고 거둠의 법칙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내가 아, 모든 일에 이 사랑으로 심으면 반드시 사랑의 열매를 맺습니다. 지금 잘 모르는 것 같지만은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이고요.
아멘.
그 다음에 법칙이 원칙이에요. 이대로 하면은 반드시 축복이 있고 형통이 있고 순조롭게 어떻게 모든 일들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일이 어긋난다든지요. 그 다음에 틀어진다든지요. 그리고 자꾸 꼬인다든지요. 그리고 어떤 그 뭐 재난이 생긴다든지요. 어떤 그런 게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칠 절에 너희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했는데, 당시 고린도 시는 어땠어요? 상업이 발달하고요. 굉장히 삐까번쩍한 도시였습니다. 그 부산보다 더. 어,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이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거기서 장사하러 오고 돈 벌러 오고 그랬는데요. 그 고린도 교회에 이제 성도들이 기존에 유대교를 믿었던 아, 이제 유대교를 믿고 이제 예수님을 영접한 그런 아, 신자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들 우상숭배 하다가 그 다음에 회개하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에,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고린도 교회에 들어와서 이제 성도가 된 그런 분들, 그런 부류들이 어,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잘 먹고 잘 사는 거에 비해서 도덕과 윤리가 완전히 바닥이에요. 예. 그러면은 잘 먹고 잘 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를 잘 위로하고 챙기고 사랑으로 모든 게 돕고 섬기고 그럴 것 같죠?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왜요? 인간의 어떤 것 때문에요?
이 죄악 때문에, 이 악한 본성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고린도 교회에 보낸 첫 번째 편지에서 마지막 부분에서 워낙 사랑을 행하지 못하고 서로 싸우고요, 다투고요, 고소 고발하고요, 심지어는 음행, 음행 아시죠? 음란한 그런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회가 신실하고 헌신적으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부어주신 사랑을 계속 유지하도록 강력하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라고 그랬죠. 이 진리대로 순종을 하면 형통되고요, 형통하게 되고 무슨 일이 잘 풀리고 잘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말씀에 불순종할 때는요, 항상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말씀에 불순종한다 그러면 몸이 아픈다든지 많은 사람과 충돌, 갈등이 생긴다든지요. 예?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뭐 어떤 돈 벌려고 고린도에 갔지만은 사업이 안 된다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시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핵심 주제인 사랑의 공동체 연합과 개인 영적 성장에 굉장히 중요했어요. 사랑이라는 것은. 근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우리 이제 하나 요양원에서 한 집, 한 솥밥을 먹지 않습니까? 화난 일도 있고요. 기분 나쁜 일도 있고요. 신경질 나는 일도 있고요. 속상한 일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잊지 마십시오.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어머니 아버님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은요, 이 하나 요양원을 사랑의 공동체로, 이 사랑의 용광로로, 하나님의 사랑의 용광로로 바꿔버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먼저 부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선택을 받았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는요, 분쟁이 있었고 싸움이 있었고 불화가 있었고 이 성경적인 사랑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를 잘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사도 바울 선생님이 고린도 교회에 먼저 보낸 편지, 고린도전서, 나중에 두 번째도 보낸 후서지 않습니까? 화난 마음으로 썼어요. 왜냐하면 사도 바울 선생님이 일 년 반 동안 거기서 진짜 열과 성을 다해서 피땀 흘려서 일 년 반 동안 교회를 개척하고 제자 양육하고 그 다음에 그 전도하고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 공동체, 이 교회 안에서 항상 잊지 말고 먹든지 마시든지 아, 모든 일에서, 그 모든 일이라는 것은 정말 구체적이고요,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다 들어간 겁니다. 화장실 가는 거, 줄 서는 거, 물 마시는 거, 네? 네, 밥 먹는 거, 그 다음에 어디 예를 들어서 예배 끝나고 이제, 이제 줄 서서 이동하는 거, 내가 급한 일 있어서 빨리 가고 싶어요. 그러면 새치기도 하고 싶고 그러죠. 그런 아주 구체적인 것까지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지 못한 고린도 교회가 바로 지금 섬기고 있는 우리 지금 이제 수원중화교회를 섬기고 있거든요. 수원중화교회 모습 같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바로 여기 하나 공동체 모습 같을 수도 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 앞에 서서 되돌아보고, 아, 내가 사랑이 부족했다. 그리고 다른 상담, 다른 친구에게, 동료에게, 선생님에게 이렇게 상처의 말을 줬다, 실수했다라고 그러면 오늘 말씀 끝나자마자 바로 이렇게 화해하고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에 순종할 때 처음에 이야기하셨죠.
아멘.
좋은 일이 생기고 기적이 생기는 거예요. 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아멘.
아멘. 아멘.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하는 이 사랑이 무엇일까요? 제가 이제 사랑 이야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인간적으로 이야기하는 뭐 플라토닉 그런 사랑, 에로스 사랑 그런 게 아닙니다. 아, 하나님께서 온전히 우리들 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여주신 그 무조건적인 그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일단 사랑 이야기하면요, 감정, 느낌, 어떤 필. 요즘 젊은 친구들 요거 그런 거 많이 이야기를 하거든요. 막 필이 딱 꽂혔다. 그러면 앞뒤 막 알, 물불 안 가리고 막 이렇게 뭐 연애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그게 다 사랑을 해보셔 아시잖아요. 오래 가시던가요? 어머니, 엄마, 그래 오래 가시던가요? <laughs> 금방 막 장작불처럼 타다가 길면 일, 이 년, 짧으면 몇 개월 만에 다 사그라들어 버려요. 그래서 그런 것을 믿을 게 못 된다. 믿을 게 된다, 못 된다? 믿을 게 못 되는 거예요. 온전히 하나님으로부터 부어주시는 그 아가페의 사랑, 아, 그것을 의지해서 우리 교회에서나 공동체에서나 밥 먹을 때, 화장실 갈 때, 줄 설 때, 그리고 모든 일들을 처리할 때 이 사랑으로 아, 모든 일들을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경험한 바로 십자가 구속의 사랑을 말씀을 하고 계세요. 이 사랑은 무조건적이고 희생적이지요. 어, 여러분들 아마 그 한 빠른 분은 한 삼십, 천구백삼십 년생도 있고요. 어떤 분이 뭐 이십구 년, 우리 대장님 아마 이십구 년생이시죠. 구십육 세니까 아마. 그 늦은 분은 아마 뭐 사십 년생, 오십 년생 있을 거예요. 근데 그 당시 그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날 당시에 어, 일본의 가나사와라는 지방이 있었습니다.
아, 거기에 이제 신학교를 갓 졸업하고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예, 교회를 개척하던 나가노 목사님이라는 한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사방팔방을 둘러봐도 교회가 하나도 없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이 경기도 넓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서울 뭐 저 아래는 평택까지, 저 위에는 가평, 뭐 양주까지 교회도 하나도 없었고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그 나가노 목사님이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이제 결혼해서 이제 그 작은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런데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도 한 명의 성도가 교회로 안 온다는 거예요. 전도를 안 했겠습니까? 전도를 열심히 했죠. 그런데 오 년이 지나고 어느 추운 겨울 수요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젊은 청년 한 명이 <coughs> 기침을 콜록콜록 하면서 교회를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기뻤습니까? 안 기뻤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한 명도 없었는데 한 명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아유.
그래서 이 나가노 목사님이 열심히 설교하고 그 다음에 예배가 끝난 다음에 그냥 보냈겠습니까? 어이구, 잘하셨습니다. 따뜻한 밥을 지어가지고 그 다음에 그 있는 거 없는 거 찬장에서 다 꺼내가지고 이제 자기도 잘 못 먹는 쌀밥을 준비해서 이 젊은 청년에게 저녁밥을 지어줬어요. 그런데 밥을 먹다가 이 젊은 청년이 <coughs> 기침을 하더만 그냥 각혈, 피를 그냥 확 토해내더라는 거예요.
어,
얼마나 징그럽겠습니까? 엄마 징그럽겠죠? 음이 징그러, 음을 징한 그. 그런데 이 나가노 목사님은 방금 오늘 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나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아, 이분은 혹시 하나님께서 보내준 천사일 수도 있다. 아, 그래서 지극정성으로 싫은 표정 안 하고요. 기분 나쁘죠. 화가 나죠. 밥 먹고 있는데 그냥 밥상에다 그냥 피를 막 한 솥이나 쏟아 내버렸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극정성으로 이렇게 닦아주고 그다음에 밥 먹이고 그리고 교회에서 이렇게 재워주고 공부를 가르쳤다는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 청년이 일본의 유명한 정치인의 사생아라는 거, 사생아 알죠? 옛날에는 둘째 부인, 셋째 부인 그런 게 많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생아로 태어나가지고 이제 일본에 있는 신학교에 들어갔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손가락질 하더라는 거예요.
음,
아, 뭐 사생자다.
그래서 자기는 이 젊은 신학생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없어! 나는 예수님을 안 믿을 거야. 그러면서 신학교를 뛰쳐나왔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 군데를 찾아다니다가 우연히 이 나가노 목사님이 섬기는 교회 수요 예배에 갔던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진실되게 사랑으로 예수님처럼 이렇게 섬기고 닦아주고 밥 먹이고 그랬더니, 그러면은 이 나가노 목사님이 섬겼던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다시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제가 전에 예수님을 부인한 것 용서하여 주십시오. 사실 베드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거든요. 아시죠? 우리들도 어떻게 보면은 지난 세월 되돌아보면 그런 적이 많았거든요. 저도 한때 그런 적이 있었고, 예수님이 없다 막 데모하고, 저 젊었을 때 한 데모꾼이었거든요. <laughs> 그때 막, 막 여러 뭐 이상한 뭐 공부를 하고, 그래서 그렇게 부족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돌아왔는데요. 이 나가노 목사님이 섬겼던 이 청년도 회개하고 철저하게 다시 말씀 안에서 새롭게 회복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일본에 크리스찬들이 많지 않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아시죠? 그래서 지금 일본에 크리스찬 성자라고 불리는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님 됐습니다. 이 목사님이 어떤 귀한 일을 했느냐? 이 차 세계대전 때요, 북, 그 저기 중국에 넘어가가지고요, 많은 중국 고아들을 이렇게 돕고 섬기고, 심지어는 이렇게 아픈 사람을요, 이게 이 입으로 항문을 빨아내서 이렇게 대변 못 보지 않습니까? 그러면 옛날엔 좋은 약이 없어서 이게 죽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친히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사실 예수님이라도 그런 일을 할 수 있었겠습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아, 예수님이라도 정말 대변 못 보는 그런 환자들을 어, 혀로, 지금은 관장이라도 하지 않습니까? 항문을 빨아내서 그 똥을 녹여가지고 이 대변을 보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저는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이 에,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키우고 어, 도운 이 제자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님이 그런 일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 중국 당시 장개석이 이렇게 이제 대만으로 도망가기 전에 예, 그 어, 어, 여러 중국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아멘.
이 목사님이 이렇게 섬기는 중국인들, 섬기는 한국인들, 미국인들, 유태인들 절대 건드리지 말라. 그래가지고 평화 지구를 만들어서 수천 수만의 사람들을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일본으로 돌아와가지고 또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실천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이지만 예, 자신이 예수님을 직접 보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바로 자기의 스승 나가노 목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온전한 사랑을 완전히 이렇게 예, 체험을 했습니다. 제 인생 가운데서요, 되돌아보면은요, 제가 목사, 선교사가 된 거는요, 정말 사랑으로, 모든 일을 사랑으로 섬기는 우리 은사 선교사님이 계세요. 제 아내도 어, 어, 만나고 어, 그랬는데 지금 싱가포르에서 선교사하고 계시거든요. 중국에서 삼십삼 년간 사역을 하시고. 근데 그 사랑으로 내가 완전히 다 녹아버려지고 나도 딱 한평생 얼마나 세월이 길나, 길지 않은데 예, 저런 예수님 같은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겠다. 그렇게 결단하고 제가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고 선교사가 된 거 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아, 우리가 이런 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한 에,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의 말씀을 들으면 많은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은 아, 우리 스스로가 바로 어, 그래 예수님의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는 예, 사람이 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저희 교회에 어떤 이제 중국분이 한 분 계세요. 뭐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중국인 교회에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감방을 왔다 갔다 하는 선생님이 한 분 계시는데, 아, 우리가 계속 섬겨야 되나? 좀 힘들고 어렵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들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저를 잡아주는 말씀이 이거예요. 아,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을 발을 먼저 씻겨주셨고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것처럼 너희들로 이렇게 다른 사람의 발을 씻기라 보여주셨는데 그 사랑을 실천하도록, 그리고 오늘 또 바울의 권면처럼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도록 권면하고 있는데, 어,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이 힘을 주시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그래도 잘 못 섬기겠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제가 좀 사랑이 부족한데 제 아내는 사랑이 많아서 <laughs> 그렇게 정성으로 그 선생님을 그렇게 잘 섬기셔요. 그러니까 그분이 조금 조금씩 지금 눈 녹듯이 녹아내려가고 있습니다요. 감방을 수도 없이 평생 동안 많이 왔다 갔다 하셨는데 <laughs> 어, 어느 날인가 바로 그 나가노 목사님이 정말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자기의 제자 가가와 도요코 목사님을 섬겨서 그 신학생이 완전히 변화하고 회개하고 정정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한 사람이 됐던 것처럼 우리가 지금 섬기고 있는 우리 중국인 성도도 그렇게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동일하게 여기에 앉아 계신 어머니, 아버님 여러분들도 이곳에서 힘들고 어렵고 답답할 때가 있지요. 마음대로 산책 갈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뭐 먹고 싶은 거, 뭐 과일도 드시고 싶고요. 과자도 드시고 싶고요. 뭐 그런데 여러 불편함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가만히 생각해보면 감사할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사소한 것, 작은 것 가운데서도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이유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예. 그런데 지난번에 제가 감사촌에 사는 친구, 불평촌에 사는 친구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laughs> 어, 여러분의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할 때 이곳은요, 불평촌이 아니고 감사촌, 감사의 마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럼으로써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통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개인적으로는 이 신앙의 성숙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하늘나라 갔을 때요, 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예. 칭찬을 하면서 그 영광의 면류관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처음에 정답 이야기 잘 해주셨어요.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기적이 생겨요.
아멘.
<laughs> 그리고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
봄에 씨를 뿌리고요, 뭐를 심으면은 가을에 뭐가 나지 않습니까? 뭐 무도 나고요, 뭐 토란도 나고요. 그런데 이 사랑의 씨앗을 뿌리는 건요, 시간, 장소, 공간 필요 없어요. 무조건 언제 내가 사랑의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그냥 바로 그 사랑의 열매가 나타날 수도 있고요, 하루 있다가 나타날 수도 있고 일주일 있다가 나타날 수도 있고, 그게 놀라운 하나님의 심으면 거둔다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하늘의 법칙, 아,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모든 일을 사랑을 행하면요, 어떤 일이 생길까요? 서로 오해가 풀려요. 아, 그렇구나. 아, 내가, 내가 오해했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면요, 회개가 터져나옵니다. 주여, 내가 사랑이 부족합니다. 주여, 하늘의 그 신령한 그 은사와 하나님의 그 풍성한 사랑을 저에게 마음껏 부어주십시오. 이런 회개가 터져나오는 거예요. 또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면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는요, 사랑이 부족해서 오늘 고린도전서의 맨 마지막 부분에 예, 특별히 사도 바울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라고 특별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잘 아시겠지만 우리 사는 세상은 갈등과 분열과 분쟁으로 가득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의 큰 빛을 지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으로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할 수 있는 근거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민들레 홀씨가 이제 가을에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흩날려서 멀리 멀리 날아가듯 여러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서 여기서 심은 아, 사랑의 씨앗들은 여기 수원을 날아서 저기 용인도 가고요, 그다음에 화성도 날아가고 서울까지 날아가고 그러면서 하나님의 때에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놀라운 풍성한 사랑의 열매들을 많이 피워낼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믿음이 날로 날로 자라고 영적으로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사람을 유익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선포합니다. 따라하세요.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으로 구원을 얻었다.
나는 예수님의 십자가 구속으로 구원을 얻었다.
나는 예수님의 상함으로 나음과 치료를 얻었다.
나는 예수님의 상함으로 나음과 치료를 얻었다.
예수님께서 내 질병을 담당하셨기에
예수님께서 내 질병을 담당하셨기에 내가 건강해졌다.
내가 건강해졌다. 튼튼해졌다.
튼튼해졌다.
강건함을 얻었다.
강건함을 얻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하시도록.